티비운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드려요. 자, 오늘 만원짜리 신발 십육만 원짜리. 아까 얼마나 했습니까? 십일만 원.
십삼만 구천 원.
십삼만 구천 원짜리 만원에 생각했습니다. <laughs> 한 짝에 오천 원짜리 신발입니다. 아, 참, 예? 만 원의 행복이네요. 맥도날드의 그 만 원의 행복이, 이, 이 만 원의 행복이네요. 와, 진짜 개콘이다, 개콘. 생각지도 않았는데, 에이비씨마트 가가지고, 예? 뭐, 구십 퍼센트, 아니, 이게 무슨, 몇 프로 할인입니까, 이거?
할인이 땡이다.
십일만 원짜리 만 원에 샀으니까, 이거는 뭐 도대체 뭐 구십오, 삼 퍼센트 할인인가? 팀장님, 뭐 만족하십니까?
내가, 내가 처음에, 내가 이 처음에부터 이거 하자 안 하더라, 내가.
와, 근데 참, 이 만 원짜리 신발 초등학교 이거, 예? 생각나서 우리 어릴 때, 나 초등학교 한 여덟 살 때, 프로, 아니, 프로 월드컵 이런 것도 한 만 이천 원 했던 것 같은데요.
까발로.
예. 어, 그런 신발도 만 이천 원 했고.
오, 오, 씨발, 이때가 이십이 제일 낫다.
아, 뭐, 간지나시는데요. <laughs> 와.
씨발, 나이키보다 좀 비싼 거다고.
만 원.
자, 한번 보시죠. 신발. 이야, 간지나십니다, 사장님. 간지나십니다. 이야.
오, 이거, 가봐라, 가봐라.
신발 한번, 오! 이야.
만 원.
이야.
아,
근데 이 메이커는 어디 겁니까, 도대체?
포르투갈, 그, 포르투갈. 치마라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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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어로. 여기 있네.
어, 메이커야. 이야, 뭐, 어찌됐든 만원짜리 신발이, 어, 근데 주황색이 예쁘네요.
그러니까, 아니, 끈을 이걸로 하면 어떨까 싶은데.
포인트가. 야, 근데 그, 남색이랑 신으니까 예쁘네요. 아, 근데 그 흰색이, 흰색이 낫습니다, 사장님.
이건 아닐까? 잠깐만. 자, 자.
아, 흰색이 나은 것 같아요.
우리 구독자분한테 물어봐라.
그러게요. 물어봐요.
투표 어떡하, 투표.
<laughs> 아.
자.
자, 이게, 검정색은 구로 히로, 예? 일본말로, 그쵸? 아, 근데 히로도 괜찮네요. 팀장님도 똑같은 거죠?
어, 다 떨어진다. 이제 사람은 근데 오만 원에.
<laughs> 자, 팀장님, 보시죠. 아, 신발 예쁩니다. 야, 팀장님 덕분에 에이비씨마트 가가지고, 예?
박수 한번 드려야 되나?
<laughs> 야, 나 진짜 초등학교 이후로, 예? 만 원짜리 신발 처음 사보는데.
진짜 대박이다, 대박. 아,
팀장이 아니었으면 안 샀을 건데.
아,
어, 저는 안에가 주황색이네요.
어, 그러네.
세 개는 딱 돼 있네, 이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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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틀리네요.
어떻게 됐다고? 어, 맞네.
이거 세 개는 좋은 옷이네.
야, 역시 포르투갈 아들이 참 이런 장인 정신이 뛰어나네.
어, 그러니까 이태리, 원래 이건 이태리 이쪽이거든.
이야.
이건 하나만 하면 되겠죠, 하나만.
그 세 개 다 해라.
아, 저 하나밖에 없어요.
아, 니는 알아? 야, 이거 세 개다.
아니, 약간 디자인이 틀려요. 좀 차이가 나가지고.
어, 그렇네. 약간 디자인이 다르네.
예, 예. 아, 밑에 이거, 그, 이, 밑에까지만 검정색이면 한 열 컬레 사서 한, 예? 육 개월에 하나씩 버리겠는데, 육 년 신을 수 있는데. <laughs> 육만 원에. 아, 십만 원에. 열 개 맞죠? 아.
약간 다시 생각하네. 완전히 딱 사고 막.
오자마자 뭐, 뒤도 안 돌아보고.
뒤도 안 보고 막 그냥 바로 막 구매하고 바로 가.
딱 보면 씨발 딱 사.
저한테 이러대요. 총각, 만 원에 하나 사갑니다 하면서. 그래, 사이소. 아, 자랑하면서. 총각. 나 총각 아닌데.
이게 더 기분 좋겠네.
아,
아, 색깔 좋은데?
어?
어, 파란색 괜찮은데?
어, 파란색도 나쁘지 않은데, 어차피 뭐,
박 차장.
잔금 달라.
자, 만원 증정식이 있겠습니다. <laughs> 빌려온 거. 이상한 기분이 됩니까?
어,
어, 신발 편해.
편해요.
어? 생각보다 편해요.
아, 저는 이게,
이걸 머릿속에 만 원짜리라 생각하지 말고 십삼만 구천이라 생각해보면
네.
그래.
훨씬 편해. 팀장님, 이거 하나 파란색.
아니, 그거 당연하.
아니, 뭐, 차장님 어떻습니까? 어차피, 차장님 보시죠. 아유, 뭐, 만 원짜리 신발 치고 간지 좋습니다. 자, 한번 찍어 봐주시죠, 어떤지. 괜찮습니까?
어.
네, 열심히 신겠습니다. 만 원어치. 한 짝에 오천 원씩.
그래.
이거 신고 대리 한 백만 원 벌어보겠습니다.
그럼.
백만 원 벌고 버리면 되겠네.
팀장님, 빨리 신어보시죠.
자, 이 신발이 아디다스에서 이만 삼천 원 주고 사가지고 뒤에 다 달았습니다. 보면.
자, 박수 치자. 자, 저, 버려, 진짜 힐 좀 들어간다.
버리겠습니다. 대리, 이걸로 대리 한 오백만 원 벌었는데.
자, 버려. 자, 박수, 힐, 한 박수. 힐 좀 자, 들어가라.
안녕, 잘 가라.
들어가라. 이거라, 진짜, 진짜.
고맙다.
저때부터 버리라니까.
파란 거 예쁘네요.
바람이 부네.
휴!
우와, 신발 찌기네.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